자, 제가 아까 전에 and or 설명 드리려고 요거를 잠깐 가져왔었는데 이번에는 자, 요거 조건은 안 하고 봤었거든요. 근데 이제 조건까지 볼게요. 네 가지 이상으로 방법으로 풀어야 되는데 그중 두 가지 방법은 and나 or 없이 풀어야 된다고 합니다. 우리가 두 가지는 풀었어요. and랑 or 써서. 그래서 두 가지만 더 보겠습니다. 두 가지만 더. 자, 원래는 잘 보세요. age가 자, if부터 써야 되죠? age가 19살 이상, 19살 이하이거나 그 다음 age가 60살 이상일 때, 요때 맞죠? 60살 이상일 때 이때는 뭐다? system.out.println. 자, 그리고 요거 굉장히 많이 틀리시는데 이 시스템 할 때 요 앞에 대문자입니다. S. 가끔 요거 소문자 써가지고 이거 안 돼요 하시는 분 계시는데 이거 대문자인지 소문자인지 한번 잘 보세요. 자, 할인 대상 이렇게 하겠습니다. 뭐 굳이 또 이거 조건 칠 필요 있나요? 그냥 아닌 것들은 뭐다? 할인 대상 아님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이렇게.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요. and랑 or를 쓰지 말래요. 그럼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갈라야겠죠? 근데 뭐로 묶어줄 수 있다? 잘 보세요. 만약에 age가 19살 이하래요. 19살이라고 쳐봅시다. 그러면 요게 실행되겠죠? 아래는 쳐다도 안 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조건 else if로 묶어주면 되겠죠. 자, age가 뭐다? 60살 이상일 때 뭐다? 이것도 할인 대상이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19살 이하일 때는 여기서 걸리고 60살 이상일 때는 여기서 걸리겠죠. 근데 19살도 아니고 그 다음 60살도 아니다. 그러면 할인 대상이 아닌 거고요. 그래서 and or 없이 푸는 거 첫 번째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또 하나, 이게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개가 나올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볼게요. 만약에 age가 60살 이상일 때 system.out.println 한 다음 얘는 할인 대상이죠. 그쵸? 그 전에 이것도 써줄게요.
19살 이하일 때 할인 대상 맞죠? Elif else if로 묶어줘도 되고요. 그 다음 또 else if로 묶어도 되고 아니면 뭐 각각 둬도 되고요. 상관없습니다. 자, else if 만약에 age가 20살 이상이다. 자, 원래 조건이 여기 안 써있네요. 이제 19살, 이제 20살 이상이다. 20살과 같거나 크다. 근데 또 age가 60살 미만이다. 이때는 뭐다? 이렇게 되는 거죠. if문 안에 if문 쓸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게 가능해요. 이중 if문 가능해요. 물론 3중, 4중, 5중, 100까지 다 가능합니다. 가능해요. if문 안에 if문 계속 쓰는 거 할 수 있어요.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풀 수도 있다라는 거죠. 요 방식으로. 그래서 19살일 땐 이렇게 걸리고 60살 이상일 땐 여기서 걸리고 만약에 20살일 때, 자, 잘 보세요. 첫 번째 관문입니다. 첫 번째 관문. 여기서 원래 이거 뭐 and로 묶으면 되겠죠. and로 묶으면 되는데 이거죠. 요거. 자, 요거를 묶으면 되는데 이게 쓰지 말라잖아요. 그럼 어쩔 수 없이 쪼개서 안에다 넣어주는 거밖에 없겠죠. 그래서 처음에 조건을 이제 봅니다. 나이가 20살이래요. 그럼 여기 걸리죠? 참이면은 안쪽에 실행돼요. 근데 안쪽 보니까 또 관문이 있네요. 또. 이 여기로 가는 게 아닙니다. 바로 미할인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거쳐요. 근데 age가 20살이고 이면서 20살 이상이면서 60살 미만일 때 만약에 자, age가 20살 이상, 아, 20살이에요. 그럼 여기도 맞고 여기도 맞으니까 그제서야 이제 미할인까지 들어오게 됩니다. 요렇게 하는 거예요. 요렇게. 요런 것도 가능하다. 잘 나오죠. 할인 대상. 자, 그리고 정답이 여러 개 있을 때는 여러분이 좀 센스 있게 이런 거 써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럼 여러분도 알아보기가 쉽습니다. 정답 버전 1, 버전 2 이런 거.
근데 중요한 건 그겁니다. 19살인데 이거 둘 다 할인 대상 나왔으니까 끝났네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여러분 항상 이거는요, 값을 바꿔가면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. 예, 적게도 해보고 어중간하게도 해보고 그 다음 많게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풀으라고 아까 말씀드렸었죠. 자, 말이 조금 다르긴 한데 둘 다 할인 대상이 아니라고 합니다. 모든 정답이 똑같이 나왔을 때 여러분 잘 푸신 거예요. 자, 그 다음 300살도 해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풀었는데 모두가 같은 정답이 나왔다? 그러면 그때 이제 다음 문제 푸시면 됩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총 두 가지 방법은 아까 풀었었죠? and랑 or 써서 이제 풀 수도 있고, and랑 or 쓰지 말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나눌 수밖에 없다. 사실 이거보다 뭐 더 많은 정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